이루어진다는 강연을 듣고 아들하고 같이 예, 갔습니다. 그래서 어, 저기, 어, 미용 시험을 보는데 입상만 해달라고 빌었는데 다음날 입상이 입상보다 더 큰 대상을 둘 다 아들하고 같이 받았다고 합니다. 예, 카톡을 보내준 게 예, 이거입니다. 네.
상을 받았네.
네, 이렇게 카톡이 왔습니다. 저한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이렇게 어, 아들과 함께 예, 이렇게 소원석에 소원을 빌었는데 예, 다음날 어, 시험을 보고 어, 행운도 받았고,
금상 영예를 안았네.
네,
그냥 입상을 기원했는데 금상을 받았네.
네. 거, 거기다가 그 행운도 세 번이나 당첨이 됐답니다.
행운도 세 번 당해.
네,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은 백궁석이 뭔지 보여드릴게. 자, 보세요. 전 국민들이 봐야 될 거야. 자, 석굴암도 돌이죠. 돌이죠. 돌 붙여줘. 석굴암 힘주세요. 자, 여러분들도 손잡아. 손잡아요. 천사 테스트 합니다. 석굴암 손 떼보세요. 다 떨어지죠? 백궁암.
백궁암,
백궁암도 바위죠? 백궁석도 되고 백궁암도 돼. 백궁암
백궁암,
떨어집니까? 또 그럼 지금 부르는 대로 백궁석 떨어집니까?
백궁석.
지구상에서 안 떨어지는 돌은 백궁석밖에 없어. 거기는 여러분들의 백궁석의 비밀을 알려고 하지 마. 알 필요가 없어. 손으로 천사 테스트해봐. 나와 같은 에너지가 나와. 자, 그러면 석굴암은 왜 에너지가 안 나와? 그 아름다운, 어? 그러기 때문에 비교를 하면 되나 안 되나? 그러면 또 가빠이 해봐. 가빠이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그것도 돌멩이 붙여야 떨어져 안 떨어져? 여기 돌 얹어져 있으니까 가빠이 떨어지죠? 백궁석 해봐. 떨어집니까? 무한대 에너지가 백궁석에서 나와. 그걸 두 손으로 잡았다. 뭘 빌었다? 상상을 하지 마. 이렇게 이렇게 잡. 옆에 올라가서 의자 있죠? 그게 뭔지는 여러분한테 벌써 내가 말로 해줬죠? 예? 달라요, 안 달라요? 우리나라 뭐 큰 돌 없나? 큰 돌.
울산바위. 울산바위도 불상의 그게 상징이야. 울산바위 힘 있어요? 힘 있냐고. 우리나라에 있는 돌은 전체 다 하나하나 해봐도 에너지 나오는 게 한 개도 없어. 또 내가 울산바위에서 육 개월 있었어, 절에. 그게 울산바위가 어느 절의 소속이냐? 신흥사에. 신흥사 말사 계좌암이 거기 있어. 계좌암이 울산바위 옆에 붙어 있어. 계좌암 마당에 흔들바위가 있어. 되게 커요. 자, 계좌암 흔들바위
계좌 흔들바위.
힘 있나? 전부, 전부 거짓말이야. 전부. 내가 여기 혼자만 하나? 지금 수백 명이 하고 있죠? 에너지 나오나? 돌에서, 바위에서, 암에서, 불상에서 에너지 나오는 거는 지구상에 존재하지가 않아. 자, 큰 바위 얼굴 미국의
미국의 큰바위 얼굴.
미국 대통령도 나이롱이야. 아, 맞아, 맞아요. 그 어마어마한 바위에서 에너지 나오나? 또 미국의 바위 되게 많은 데가 또 있어. 무슨 계곡이야? 그랜드 캐년 계곡. 자, 잠깐 그랜드 캐년 계곡 바위.
그랜드 캐년 계곡 바위.
뭐 에너지 있나? 그 왜 가노? 왜 가노? 네, 이해 갑니까? 제발 허경영이가 갖다 놔면 이유 달지 말어. 뭐 우상을 갖다 놓고 난리하냐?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말아요. 그건 우상이 아니에요. 알겠죠? 그 비밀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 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알겠죠? 여러분이 거기다가 어떤 소원을 이렇게 하면, 그래서 백궁소원석이야. 백궁소원석 옆 사람 손잡아요. 소원석이 맞는가 보게. 백궁소원석 해봐. 떨어지나? 안 떨어져요. 어마무시한 그 물체, 그것이 우주에 뭘 말하는지 여러분들은 몰라. 그 모르는 게 상책이야. 알겠죠?
네, 요 증거입니다. <laughs> 상장, 예, 예. 이거 이렇게, 네, 했고 이렇게 두 분이, 예, 했었답니다. 네, 네, 이렇게,
이거 진짜죠? 아, 진짜. 여기에 핸드폰 잃어버렸던 사람들 찾았지?
네, 이렇게 백궁석 가서 빈 날, 네, 사진입니다.
아, 그 사진 좀 보자. 아, 멋있다, 야.
네, 네, 네.
아, 이거는 백궁 서원석 뒷면에서 찍었어. 그래서 이 뒷면에도 이 글자 좀 넣어야 되겠어. 어, 앞에만 글자를 넣었더니 뒷면도 잘 나와. 어, 이, 요게, 요게 백궁 천국 보이죠? 네. 여기가 백궁 천국 대가리 위에 보이죠? 네. 여기, 여기, 여기는 지구 산이 아름답죠? 어, 이 반대편도 한번 비춰보지 그래. 아까 앞에서도 찍었을 텐데. 여기 이 산세가 참 좋죠? 음, 이건 누구 머리야, 이게? 아, 이건 앞이야. 조금 낮춰봐. 어. 아, 멋있죠? 이, 이, 요게 납니다. 요, 요게 남고, 여기가 두 사람 있죠? 여기 애기가 하나 누워있죠? 여기 천사가 또 있어요. 요 얼굴 키워봐. 확대해봐요. 여기 내, 내 보이죠? 눈 두 개 보이고 코, 입 보이죠? 이게 관이야. 이게 내 몸이에요. 맨 가운데 딱 있죠? 요 부분이 이거 어디 갔노? 벌써 그렇게 하노? 요게 내 얼굴입니다. 보이죠? 요게 내 머리, 뭐, 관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내 몸이야. 요게 요철이 있습니다. 그림 하나하나마다 튀어나와서 요거는 요거보다 높아요. 요거는 요, 요거보다 높아요. 요거는 요거는 요거보다 높고, 요 그림은 요거보다 높고, 요거는 요거보다 높고, 점점 점점 내려가요. 또 요거는 요거보다 높고 또 내려가. 수십 계급으로 이게 착착착착착 그림 하나마다 요철이 돼요. 이런 게 있습니까? 있을 수 있나요? 이 라인 하나가 항상 한 바퀴를 돌아. 여 바깥에 돌아가는 라인도 이 돌을 한 바퀴 돌아. 이 돌은 앞면 뒷면이 어디에 붙은 흔적이 없어. 밑에도 붙은 흔적이 없고 위에도 붙은 흔적이 없어. 그냥 뚝 떨어진 거예요. 무슨 이런 돌이 있습니까? 모든 라인이 끝이 없이 잘라진 라인이 없어. 보이죠? 산수화, 이렇게 아름다운 산수화 봤어요? 뭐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 보이죠? 그죠? 어, 밑으로 다 돌아 돌아요. 다 돌아갑니다. 어, 어떤 선도 끊어진 게 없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 아름다운 백화죠, 그죠? 아름다운 수묵화인데 앞에 내가 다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항상 이렇게 보면 남녀가 이렇게 있어요. 항상 보면 산이 또 이렇게 남녀가 뭐 있듯이 이렇게 보여요. 알겠죠?
자, 됐습니다.
네, 예, 우리들에게 예, 천사 축복 등 성령을 주시고 계시는 신님께서 귀중한 시간을 내서 우리와의 소통의 시간을 주신 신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부터 네, 예, 이민경 가수님.